안녕하세요. 이번 험블에서 Synty 에셋 스물두 종을 최소 이십오 달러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설명란에 링크가 있으니 링크를 클릭하셔서 이동하시면 편합니다. 개발하시면서 한 번쯤은 보셨을 것입니다. 예전에 세일을 하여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그때 에셋과는 다른 에셋들이니 필요하신 분은 싸게 구매할 수 있는 이 기회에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판타지, 전쟁, 심플 디자인, 서부극, 그리고 프로토타입까지 알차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전에도 알려드렸지만 처음이신 분도 있을 것 같아 구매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해당 페이지로 이동하셔서 험블에 로그인을 하셔야 합니다. 처음이시라면 회원가입하시면 됩니다. 페이지 오른쪽에 여러 금액들이 있는데 최소 이십오 달러를 선택하셔야 전체 에셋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십오 달러를 선택하시고 아래 결제 버튼을 클릭합니다. 결제 페이지로 오게 되면 아래로 쭉 내려서 결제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결제 중 로딩이 진행되고 다음과 같이 완료되었다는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등록할 수 있는 기간이 나와 있는데 내년까지이니 그 전까지 등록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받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럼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게 되며 추후 등록하시겠다면 오른쪽 상단에 사람 표시 아이콘을 누르고 라이브러리를 선택하시면 구매한 것들이 나오게 되니 여기서 클릭하셔서 등록할 수 있습니다. 다시 앞 화면으로 돌아와서 구매한 에셋을 등록하려면 링크 버튼을 클릭해서 이동합니다. 그럼 Synty 홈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회원가입이 안 되어 있으시다면 회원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로그인 상태에서 링크를 통해 이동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금액이 영 원인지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아래 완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총 세 개의 링크가 있으니 모두 클릭하시어 완료하시면 됩니다. 다 완료되었다면 My Page로 이동합니다. 정상적으로 등록되었다면 Orders에 등록한 개수만큼 숫자가 나와 있을 것입니다. 에셋은 My Download 메뉴를 클릭합니다. 등록된 에셋들이 표시가 되며 다운로드 하고자 하는 에셋을 선택합니다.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게 되며 유니티, 언리얼 두 종류가 있으니 해당 개발 엔진을 다운로드 하셔서 설치하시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